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만화 드래곤볼을 소재로 한 바로 그 유즈맵이죠. 드래곤볼 서클 티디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음 나중에 뭐 오지터, 베지트 이런 것도 뽑을 수 있는데, 일단 먼저 할 것은 시즈타워를 여기 한번 건설해 볼게요. 이렇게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이게 아마 스토리대로 몹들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드래곤볼의 첫 번째 악당, 음, 보겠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일단 첫 번째 악당이 바로 나와주세요.
업그레이드 완료.
타오파이파이. 그쵸? 야, 모델이 진짜 완전 옛날 거네 이거. 안 보입니다. 일단 먼저 할 것은 음, 좋아. 잡죠? 지금 몹들이 여기랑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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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렇게 총 여덟 곳에서 나옵니다. 그거를 다 잡아야 돼요. 자, 이백삼십삼 원 가지고 그 다음 타워 한번 업글 해보죠.
업그레이드 완료.
여기까지만. 오케이, 됐어 이제. 그 다음은 우이스 가지고 여기 한번 타워를 좀 지어보겠습니다. 어? 일단 딜은 잘 박힙니다. 그 다음 라데츠. 음. 체력 차이는 얼마 안 나네요. 자, 지어줘. 얘 업글은 똑같이 가면 됩니다. 똑같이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얘랑 똑같이 육 업까지만 가주면 돼요.
업그레이드 완료.
한방이지? 그치?
업그레이드 완료.
좋습니다. 그 다음은 이백삼십삼 원 됐죠?
업그레이드 완료.
업글 해주고. 자, 대기해봐.
업그레이드 완료.
다음 라운드 한 방 안 뜨면은 바로 이제 업글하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일단은 여기서 한 번 더 치즈를 여기 건설해 볼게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그리고 업글 갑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여기까지.
업그레이드 완료.
자, 그 다음 네퍼인데 이거 한 방 안 뜨면은 한 방 뜰 때까지 업글 할 거예요. 왜냐면은 한 방 안 뜨면 힘듭니다. 업글 해줘. 되나요?
업그레이드 완료.
음, 오케이. 한 방인 거 확인했고요. 그러면은 내려갑시다. 라인은 이제 칠백만 차면 게임 끝납니다. 여기 한번 시즈를 지어줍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얘도 똑같이, 어, 업글 해줄게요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육, 칠 됐지 이제.
업그레이드 완료.
그 다음은 나란히 업글을 해주면 됩니다. 되나요?
업그레이드 완료.
음, 이렇게. 일단 팔 업이지. 이거 다음 라운드 리쿰인데 한 방 뜨나요? 한번 보겠습니다. 몇 방인지.
음, 리쿰은 안 뜨네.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줘. 자, 임팩까지 업그레이드 줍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이러면 한 방이지. 됐어요. 그 다음에 자, 공중을 볼 수 있거든요. 공중 라운드가 칠 라운드, 십칠 라운드, 이십삼, 이십칠, 삼십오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치킨타워 한번 치겠습니다. 오늘 저녁 치킨 드세요, 여러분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음. 한 마리. 이것도 세 마리 동시에 재주면서 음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자, 배치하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다음 라운드 이민인데 여기는 어, 백오십 체력인데 이 방어 속성이 이게 신성이어가지고 딜 진짜 안 박힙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이렇게 어, 안 박히죠? 이건 됐어요, 이거는. 얘도 일단은 대기. 여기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. 어차피 나중에 깡딜로 잡을 수 있거든요. 이거는 음, 이건 됐어요. 잠깐만, 돈 되지? 한 번만 업 해봅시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근데 채, 데미지가 굉장히 센데 이게 타입이 이게 좀, 어, 그래가지고 딜 진짜 안 박힙니다. 여기 다음 라운드 봐야겠다. 뭐 다음 라운드 육 라운드인데, 자, 프리저 폼 이거 한 방에 뜨면 됩니다. 한 방에 어, 뜰 것 같은데 됐지? 이제 좋았어. 끝. 그러면은 다음 라운드 공중이니까 여기서 공중을 잡을 수 있는 에어타워를 가보겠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이렇게요. 총 사 단계까지 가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대기해보죠. 한 방이지? 좋아요. 자, 빨리 아마 첫 사이어인 사 고지, 고지타였나? 어, 얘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자, 다음 라운드 공중 일단 기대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공중인데 어때? 잡을 수 있나? 사짜리 가지고 잡을 수 있을 걸. 어? 잠깐만, 세 방은 좀 그런데? 네 방까지만. 어, 아니지.
업그레이드 완료.
두 방만 있으면 두 방이면 돼. 음, 이건 될 것 같아. 오케이. 그 다음은 얘까지만 지어주면 되니까 그 다음은 여기서 자, 갑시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지상타워 업글을 계속 해줄게요. 어차피 공중 같은 경우는 돌아가면서 또 죽습니다. 음, 굳이 뭐 한 방에 잡을 필요까지 없을 것 같아요. 특정 라운드 빼고는. 그리고 이제 버프를 만들 수 있는데 스피드 버프 그리고 공격력 버프 두 가지를 동시에 만들어야 합니다. 이거는 한 방이 안 뜨네. 이러면은 앞에 하겠죠?
완료.
이러면 됐습니다. 일단 프리더, 프리저까지도 이제 클리어가 되고, 그 다음엔 프리저 끝나면은 아마 셀전으로 갈 것 같아요. 음, 들 좋죠. 시야 어때? 음, 넓구만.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. 저 다음 라운드가 아마 프리저, 어, 맞나? 삼 단계지, 사 단계. 어, 왔네. 이제 진짜입니다. 자, 파이널 폼 맞죠? 이 상태에서 업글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인데, 어, 뭐야, 잘 잡는데? 음, 잘 잡네. 질 잘 박혀요. 그렇지. 아, 이 상태에서 한번 이거 버프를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다. 고민되는데, 자, 그냥 짓겠습니다. 여기, 여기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어, 잘 보이지? 여기도 여기, 여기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여기도 똑같이 지어볼게요. 두 개를 짓는 이유는 하나는 공버프, 하나는 속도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어, 여기는 와, 딜 진짜 안 박혀. 여기 미쳤다. 대박인데? 오케이, 이거는 일단은 공격, 그 다음에 반대거.
업그레이드 완료.
이거는 속도를 가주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업글.
업그레이드 완료.
근데 진짜 안 죽네 애들. 딜 진짜 안 박혀요. 이건 뭐 상관없습니다. 어. 어차피 다 죽을 것들이에요. 어. 자, 다음 라운드는 게로인데 이건 뭐, 어, 그냥 잡죠. 데미지 몇이야? 음, 어, 좀 애매한데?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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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분위기 이상해? 아닌가? 일단 대기. 일단 얘 한번 업하자.
금이 더 필요합니다. 금이 더 필요합니다.
제발 데미지 제발.
업그레이드 완료.
괜찮. 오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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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이 정도 딜이면은 나름 뭐 준수하니까 좋아요. 음. 그 다음에 다음 보스가, 아니 그 공중이 십칠이지. 이거 잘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들. 이거 어, 십칠 잘, 준-, 잘 준비해야 돼. 저거는. 저거 애매하게 준비하면 안 돼. 이번 라운드는 십구 나왔습니다. 자, 십구 나왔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 얘까지 업그레이드 가주면 되겠죠.
업그레이드 완료.
음.
자, 그 다음에 얘 한번 업글 갑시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이거 이면 나오는데 이면 전까지는 이거 업글하면 될 것 같아요. 음. 오케이, 십오.
업그레이드 완료.
그렇지. 좋아 좋아, 한 방이지 이제. 음, 이거거든. 좋았어. 그 다음에 다른 타워는 뭐 고쿠타워? 이거는 뭐 지금 말고 나중에 한번 찍어봅시다. 비싸서 지금은 지을 수가 없어요. 오, 십육 호. 음, 음, 십육 호. 일단 십육 호 한 방 아니고요. 자, 그러면은 나머지 업그레이드 해주고 여기서 대기.
업그레이드 완료.
근데 한 방이 아니어도 공속이 빨라가지고 음, 좋네요. 일단 지금은 이뮨을 좀 잡아주면 돼. 이뮨. 음, 여기까지만. 이거 다음 것까지만 업그레이드하면 될 듯? 약간 십오 대 볼까 여기서? 그냥? 여기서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말고 냅두겠습니다 그냥. 그리고 공중을 한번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십사 라운드. 어, 십칠 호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십칠 호도 두 방이네? 음, 좋아요. 잠시만, 얼마지? 아, 사천육백칠십오 원. 일단 비싸긴 한데, 아, 비싸. 안 되겠어. 다음 이민인데 이거 한번 자, 업하겠습니다. 원래 업글 안 하려 했는데 안 되겠어 여러분들.
업그레이드 완료.
어. 그 다음에 이제 무조건 요 피닉스 이거, 어, 공중 업을 쭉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.
업그레이드 완료.
이게 아마 꽤 많이 해야 될 거예요. 한 구? 한 팔, 구 정도? 와, 어? 뭐 잡긴 잡네 그래도? 음, 괜찮네. 좋았어.
업그레이드 완료.
일단 육 단계. 어, 딜 좋습니다. 일단 지상은 이제 업하지 말고 일단 대기해보죠. 무조건 공중만. 공중을 한 팔 업까지는 업을 해야 될 것 같긴 합니다. 팔 업까지는. 그렇게 해야지 다음 공중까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번 공중은 물량은 별로 없는데 좀 센 애들, 체력이 매우 높은 애들, 그런 애들 등장합니다. 어, 이제 슬슬 셀이 등장합니다.
어, 오케이. 대충 막아주고, 그 다음 셀. 셀 몇 방이지 이거? 셀이 어, 두 방. 두 방이면 not bad. 좋아요. 자, 일단 공중 업글 갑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일단 여기서 멈췄다가 이거 다음 것까지 가야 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유닛 수는 괜찮네요 아직은. 자, 다음 라운드 공중인데 체력이 삼만입니다. 한번 볼게요 한번. 이걸로 가능합니까? 가능한지 안 한지 어림도 없네.
업그레이드 완료.
오케이, 이 정도는 돼야지. 어, 됐다. 이제 이 정도는 돼야 돼. 음, 이 정도. 이거면 됐어. 이 정도는 돼야지 이제 다음 공중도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는 계속해서 지상업글 갈게요. 어. 그럼 지상업글을 이제 어떻게 하냐? 이제는 이 하나만 계속 업글 할 겁니다. 이 하나만. 무조건 하나만. 어. 다른 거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들. 다른 거 이런 것들 골고루 올리면 좋긴 좋은데, 근데 이제는 하나만 올려야지 음, 클리어 각을 볼 수 있습니다. 어? 하나!
업그레이드 완료.
하나. 좋았어. 또 하나? 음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영까지.
업그레이드 완료.
아, 좋은데요? 계속해서 하나만 올려주면 됩니다. 이게 딜 잘 안 나오지? 어, 딜은 별로네, 별로네요, 딜은. 잠시만. 아, 이거 애매한데? 그 다음에 이제 십구 라운드인데 여기 애들 셉니다, 여러분들. 어, 십만이에요, 체력. 미쳤어요. 보자 한번. 이거 어떻게 돼? 잡을 수 있나? 어, 딜은 바뀌는데? 와, 오백 원 준다. 좋은데요? 어, 너무 비싼데 이거? 잠시만. 어, 이거를 일단 셀을 잡기는 잡아야 하는데, 와, 근데 힘들다. 오케이, 업그레이드 바로. 자, 됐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단계 타워까지 한번 만들어볼게요. 이번 라운드 이민인데 데브라입니다. 신성 타입인데 무려 삼만의 방어예요. 이거 데미지 잘 안 박힐 수 있습니다. 볼게요 한번. 어? 잘 박히네? 이 정도면 뭐 잘 박히는 거예요. 음.
아직은 물량이 나오지 않는 때라서 뭐 상관없는데, 음, 일단 보겠습니다. 어, 돈 많이 주네 여러분들. 이제는 부전 시작이죠. 데브라가 아마 돈을 꽤 많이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따 한번 더 먹어볼게요. 자, 업그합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오케이. 오, 좋다. 여기 괜찮네. 다음 부. 자, 부 떴거든요. 여기는 그냥 뭐 잡아줄게요. 애들 이거 딜 박히나? 부? 음. 와, 딜 안 박히는데 아예? 아, 박긴 박힌다. 근데 진짜 조금 박힌다 진짜. 그렇지. 아, 육백 원 주네요 데브라. 좋습니다. 그렇지. 삼만 원 돼가지고 한 번 더 업그레이드. 음, 한 방 뜰 수 있게. 그렇지.
업그레이드 완료.
됐어 이제. 아주 좋아요. 아주 마음에 듭니다. 그 다음은 이십이 라운드가 뭐였지? 아마 이블부였나? 맞네. 잠깐만, 근데 이거 슬슬 업, 얘는 업해야겠다. 이거 안되겠다. 안 할라 했는데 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왠지 죽을 수 있을 것 같아.
업그레이드 완료.
이만, 사만, 음, 여기까지만. 이거만 될 것 같네요. 어, 더 이상 업하지 말고 대기. 자, 그 다음 라운드 공중 라운드인데 이번 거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이번에 이게 잘 잡히면은 자, 그냥 냅두고 안 잡힌다 바로 업글할게요. 이번에 물량이 엄청 나오는데 이거 잘 봐야 돼요. 어, 이면도 잘 잡힙니다. 이제 한 번만 더 업글하면은 드디어 초사이어인 볼 수 있습니다. 어때? 안돼 안돼, 어림도 없어 이거는.
업그레이드 완료.
어... 지, 어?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? 어, 잘 나온다. 네, 여기까지만. 십 단계까지는 굳이 업할 필요 없을 듯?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오케이. 자, 드디어 베지트 슈퍼 사이어인 베지트를 만들 수 있는데 한번 일단 대기.
업그레이드 완료.
그리고 지금은 지상밖에 공격할 수 없는데, 자, 초사된다. 바로 공중까지 제압할 수 있는 그런 상태 됩니다. 끝난 거라 보면 돼요, 여러분들. 어. 오케이.
업그레이드 완료.
어때? 하, 데미지 보세요, 데미지. 이십팔만입니다. 여기서 초사이어인 고지터까지 갈 수 있죠. 이런 거는 그냥 무시하세요, 여러분들. 어, 이런 것들은 어차피 다 죽일 것들입니다.
그리고 또 십만 됐을 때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해주고, 이거 업글을 딱 이제 공격 타입이 그 마법이었나? 영웅이었나? 음. 타입이 좀 특이한 게 있는데 그거 나올 때까지 계속 업글하면 됩니다. 어? 이면 나왔는데, 자 보세요. 이거 딜 세가지고 그냥 먹습니다. 봐봐. 봐. 어. 이 정도면 먹은 거예요. 어, 그치? 음. 이 정도면은 잘 먹고 있는 겁니다. 한 번 더 업하면 그때는 괴물 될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바로 업글을 가보겠습니다. 쓰리, 투, 원, 지금. 하, 외형 보세요, 외형. 미쳤습니다. 일단은 크리티컬도 있고, 음. 이게 지금 고지터인데 요 외형입니다. 그 다음 한 번 더 지어주면은 이제는 진짜 괴물 돼요. 사실 초사 사가 돼야지 진짜 완벽한 건데 아직은 음 아닙니다. 아직은. 다른 곳은 뭐 다 흘리고 있는데 괜찮습니다. 여기만 잘 잡아주면 돼요. 그 다음에 이걸로 돈 번 다음에 나머지들도 싹 다 보수를 해주면 됩니다. 음. 자, 이제 곧 있으면은 십만 어, 될 것 같은데 이십육 라운드, 아마 이게 삼십오 라운드인가? 사십 라운드까지 있는데, 음. 자, 돈 버는 즉시 바로 이제 만들고, 다 만들고 나서 바로 이제 업글까지 가볼게요. 자, 팔만. 자, 다음 라운드 에어인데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. 어떻게? 자, 보여줘. 그렇지, 이거지. 녹는다잉. 어, 이거거든. 가자. 됐어.
업그레이드 완료.
맞네. 영웅 단계까지만 다 업그레이드 해주면 돼요. 그 다음은 이제 비루스인데 이거는 굳이 만들 필요 없습니다. 뭐 정말 궁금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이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자, 나머지는 일단 업글. 이거는 업글을 다 하지 말고 하나만 좀 가볼게요.
업그레이드
하나만.
업그레이드
지금 라인 괜찮습니다. 여기는 절대 안 뚫려요. 여기는. 어, 여기는 절대 못 지나가요.
업그레이드 완료.
이쪽은 아예 안 돼요. 삼만, 육만.
업그레이드 완료.
자, 다음 히어로. 사성 장군인가? 뭐야? 어, 아무튼 뭐. 야, 이게 힘든데 잡기가? 괜찮아요. 자, 베지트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요.
업그레이드
음, 잘 잡네.
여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여기는 여기는 알아서 잡아. 아, 알아서. 여기는 진짜 볼 필요 없습니다. 정말로. 이게 영웅 타입이 좀 사기여가지고. 음. 자, 다음 업글은 바로 이거.
업그레이드 완료.
딱 여기까지만. 일단 초사 사까지만 만들면 돼요, 여러분들. 초사 사까지만. 자, 이제 히어로인데 어, 이것도 문제 될 것 없습니다. 그냥 다 one shot one kill입니다. 맞는 순간 그냥 끝나는 거예요. 여기까지.
업그레이드 완료.
그리고 다음 것도 한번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 여기 이런 곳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지금 돈 버는 괴물이 두 마리 있습니다. 초사 사 이거 떼돈 벌고 있어요. 음, 됐나요? 아, 확실히 근데 이게 일반적인 공성들 가지고는 딜을 주기 좀 힘듭니다. 자, 한번 업글.
업그레이드 완료.
다음 라운드가 이제 히어로인데 한번 보겠습니다. 호호호. 이게 메탈쿠란가? 그거죠? 또 업글. 그리고 우리 공중타워들 이거 싹 다 제거하겠습니다. 이거 필요 없어요 이제. 버려. 나머지는 업글. 한 번 더 업글 갑니다. 이제 진짜 괴물 됐어. 그냥 맞는 즉시 삭제라고 보면 됩니다. 어때요? 감사하죠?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만. 얘만 업해주면 진짜 완벽하죠.
업그레이드
얘는 비루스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비루스까지.
업그레이드 완료.
그 다음에 또 지어줄 게 뭐냐면은 뭐 손고쿠. 사실상 근데 뭐 지을 거는 초사 사 말고 없습니다. 이게 최고의 타워라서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어, 다음 거는 보이진 않는데 일단은 뭐 이렇게 어, 안 보이네 여러분들. 근데 몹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그렇지. 자, 여기까지 만든 상태에서 그 다음은 바로 안 그래도 센 친구를 좀 더 강력하게. 자, 업글. 이것도 업글 갈게요. 그 다음은 데미지 업글 해주고 보세요.
업그레이드
미쳤습니다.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? 한 번 더 업글. 한 번 더 업글. 이번에는 그래, 신발 한번 업해주죠. 그 다음에 비루스 한번 가자.
업그레이드 완료.
비루스인데 세긴 세요. 근데 얘보단 약합니다. 음, 이럴 때 이제 여기서 뭐하냐? 바로 각종 타워를 다 지어볼 겁니다. 일단 손고쿠 타워 먼저 지어볼게요. 손고쿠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얘는 뭐 크리티컬이 잘 뜨는 뭐 그런 친구인데, 어, 기존 데미지는 별로입니다. 근데 크리딜이 말도 안 돼요. 그 다음 또 뭐가 있지? 아, 이렇게 멀티샷도 한번 뽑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고쿠 업을 해보자 한번. 이게 아마 초스타 사였나?
업그레이드 완료.
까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음, 대기. 다음 라운드는 뭐죠? 자마스인가요? 그렇네요. 크, 이거지. 그 다음은 깨알타워 이런거. 이거는 poison하고 뭐 독타워인데 이거를 어, poison, 독타워, 그 다음 크리티컬 타워 있는데 이거 poison 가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Poison.
업그레이드 완료.
자, poison 쭉 업그레이드 해볼게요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좋아, 차오즈 됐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여기서 야무치 한번 업그레이드 해주고, 어?
업그레이드 완료.
베이비. 그 다음 크리링. 얘는 그냥 단순히 단일들이에요. 음.
업그레이드 완료.
자, 진반천까지.
업그레이드 완료.
자, 베지타. 사이어인 왕자.
업그레이드 완료.
그 다음은 베지타. 그래.
업그레이드 완료.
이게 이제 여기서 one shot one kill로 갈 건지 혹은 마진 베지타 갈 건지 이건 뭐 선택하면 됩니다. 얘는 뭐가 되냐? 이 친구는 바로 손고쿠의 아들이죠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
고한.
업그레이드 완료.
미스틱 고한까지만 딱 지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.
업그레이드 완료.
미스틱 고한 되나요? 음, 됐네요.
업그레이드 완료.
근데 multi-shot이 있는데 사실 얘는 뭐 초반 말고는 쓸모가 없어요. 후반에는 거의 안 있습니다. 업글.
업그레이드 완료.
좋아. 여기까지? 음, 좋은데요. 그 다음은 손고쿠. 다른 곳은 볼 필요가 없어. 손고쿠만 봐주면 됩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이거는 마진 베지타를 가보겠습니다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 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끝.
업그레이드 완료.
그리고 이제 one shot one kill 타워가 있는데 걔 한번 만들어보자. 근데 아마 one shot one kill이어도 아마 죽이진 못할 것 같습니다. 걔는.
건설이 완료됐습니다.
음. 또 해보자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이름만 one shot one kill이고 솔직히 뭐, 어, 든 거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구, 십, 야무치, 크리링, 천진반, 베지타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그 다음은 one shot one kill.
업그레이드 완료.
데미지가 엄청 센 걸로 알고 있는데, 어?
업그레이드 완료.
뭐야? 와, 느린데. 일단 딜은 좋습니다, 여러분들. <gasps> 심지어 영웅이었네? 와, 그래가지고 이거만 못 죽일 수가 없겠다.
얘랑 얘랑 데미지가 어떠지? 비슷한가? 거의 비슷해요. 얘를 뽑는 것보다 얘를 뽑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어. 심지어 공속이 말도 안 돼가지고 몹들 다 녹입니다. 업글, 업글, 한 번 더 업글, 오케이.
업그레이드 완료. 업그레이드 완료.
초사 사까지 업글합니다. 얘는 크리티컬이 어, 이렇게 백 퍼센트 확률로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배 되나요? 자, 골든 프리저까지 잡았습니다. 이제 끝! 그래요. 아주 재밌겠습니다. 고지터 이것만 뽑으면 끝이에요, 여러분들. 자, 여기까지 다들 안녕.